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신교수입니다. 연초 국내 증시 분위기 다소 좀 어둡습니다. 미국에서 시장의 금리 인하 기대는 과도하다는 인식 확산되고 있고요. 한국은행도 금통위에다가 당분간 금리 인하가 어려울 것이라고 언급하기도 했었죠. 실적 시즌이 지금 시작된 것만큼 올해 실적에 대한 눈높이도 조금씩은 낮아질 것 같습니다. 어느덧 코스피가 또 이천오백 초반으로 내려왔지만 이번 주에도 쉽지 않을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네, 그럼에도 여러분들 또 새로운 한 주니까요. 화이팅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에코아이 종목 좀 가지고 나왔는데요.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좀 집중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 얻어가시고 무엇보다 또 특별한 선물 끝에 준비했으니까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여러분 에코아이 주가의 흐름은요. 자, 이렇게 캔들을 붙여가면서 좀 내려가는 파란색이 좀 많았죠. 오늘도 마이너스 이 점 이일 퍼센트로 하락하는가 싶었는데 시간 외에서 상승하면서 오히려 사만 사천삼백오십 원으로 오늘 장 마감 일단 했습니다. 전일 대비 소폭 상승했죠. 영 점 이삼 퍼센트 정도요. 자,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그동안 주가의 흐름상 사실 아무래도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늘 주가가 소폭 오른 이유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시거든요. 바로 탄소 배출권 개정안 국회에 통과를 했습니다. 특히 온실가스 감축 일 호 상장이 바로 에코아이잖아요. 주목을 다시 한번 받기 시작하는 거고, 사실 오늘 또 뭐가 있었냐면 다보스 포럼이 있었습니다. 바로 기후변화, 에이아이 논의 관련해서 관련 테마가 바로 탄소 중립이었거든요. 여기에 뭐 그린 케미칼도 포함이 되고 또 에코아이도 해당이 되는 관련주죠. 특히 온실가스 감축 사업을 통해서 탄소 배출권 획득하면서 판매하는 기업이 바로 에코아이인데, 국내외 배출권 규제 강화 속에서 여러분 당연히 수혜를 입을 가능성 점점 커지고 있어요. 물론 그도 주가 흐름 보세요 여러분. 바닥치고 올라갔죠. 내려갔다가 길게 횡보하면서 내려간 시점이었지만 다시 한번 소폭 상승하면서 이제는 다시 반등할 수 있는 타이밍이 온 겁니다. 왜냐하면 일단은 매출 이익이나 또 고소성장, 또 이익률도 높기 때문에 재무적으로 나쁘지 않거든요. 또 차익 매물 내놓을 재무적 투자도 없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기후변화, 탄소 배출권 전세계 회의가 늘 있기 때문에 재료는 여전히 살아있거든요. 또 세계 일 위 기업으로서 앞으로 성장 또한 무궁무진합니다. 지금 현재 정말 시총도 낮고 가볍고 또 품절주다 보니까 거기다 보호에서도 완벽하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본격적으로 다시 한번 탄소 배출권 관련주로서 부각되면서 오늘 이렇게 시간 외에서 상승했던 것처럼 다시 한번 반등 나와줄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지금 당장 오르고 내리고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다시 이 자리로부터 상승 흐름으로 내일부터는 주가 올라갈 거니까요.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다시 한번 상승한 시점에서 계속해서 에코아이 관련 정보들 조용히 보고 있는데요. 이번에 움직임 보니까 뭔가 엮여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나름 파장 클 것 같아서 여러분 미리 확인하실 필요가 있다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자료요. 아, 여지껏 그래서 이 종목을 그냥 홀딩만 하고 있어서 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에코아이 여러분 다시 오릅니다. 꼭 확인하시면 좋겠고요. 앞으로 어떻게 될지 궁금하시잖아요. 현재 실시간으로 또 장 상황 분석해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정보를 통해 알려드린 대로 움직이시면 되는 부분이고, 대신 저한테는 좋아요, 구독만 눌러주세요. 직접 이 정보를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시간에서 상승한 자리에서부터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라는 거죠. 난 이런 정보가 그동안 없어서 혼자서 여지껏 기사나 뉴스 보고 판단하셨던 분들 내지는 단순한 지표나 차트 보고서 이제 아니죠 여러분. 확실한 근거가 있는 자료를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지 여러분들이 확실한 또 기대감을 가지고 주가를 끌어올릴 수가 있는 거거든요. 특히 정보 좀 약하신 분들은요, 고민하지 마시고, 자, 정보 무료입니다. 공일공 팔공구구 자, 삼오팔팔 번으로 에코아이의 에코라고 보내세요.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이제 본격적으로 올라갈 텐데 대응할 수 있도록 전략 세워드릴 거고요. 이제 구간 구간에서 충분한 소통해야죠. 이 소통을 통한 피드백도 제가 해드릴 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자, 에코아이입니다. 정보는 무료니까요. 공일공 팔공구구 자, 삼오팔팔 번으로 에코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에코아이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도 탄소 배출권 개정안 국회에 통과 일단 했어요. 온실가스 감축 일 호 상장이 바로 에코아이인데 여러분 이제 이 이슈가요 앞으로 본격화 될 겁니다. 왜냐하면 아무래도 지금 오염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생각 안 할 수가 없어요. 환경오염 관련해서도 그렇고요. 그래서 최근에 또 이 종목은요, 최근 유럽연합 이유겠죠? 철강 등의 일부 수입 품목에 대해서 일종의 탄소세를 도입도 했고, 특히 수입품에도 유럽연합의 규제 기준을 적용해서 탄소를 많이 배출하면 그만큼 돈을 더 많이 내야 됩니다. 이제 그래서 에코아이 같은 경우에는 케이오씨 점유율 또한 작년 기준 볼 때 국내 이 위입니다. 해외는 일 위고요. 배당도 좀 꾸준히 하고 있고요. 특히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순이익의 이십이 퍼센트를 현금으로 배당한 바가 있어요. 앞으로 코스닥을 충분히 빛낼 수 있는 초우량주라 보시면 되는데요. 매출이나 영업이익도 나쁘지 않고요. 제일 중요한 핵심이 뭐예요, 여러분? 국내 최대의 탄소 배출권 사업을 하고 있다는 점이죠. 그리고 최근도 삼 년간 매출과 이익도 매년 두 배 이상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빚도 적고요. 매출 실적도 빠르게 현금화됐기 때문에 앞으로 시장 점유율을 갖춰가면서 사업 진출도 또 사업 지역도 넓혀갈 계획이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종목 대한민국 최초의 탄소 관련 주식으로 자리매김할 거고요. 그리고 앞으로 이 회사 인증 없이는요, 기업 활동 못합니다. 탄소 배출 기업들은 모두 이 회사 인증받아야 되기 때문에 엄청난 여러분 이제는 호재를 가지고 다시 한번 주가는 반등할 거란 얘기죠. 여러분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뭐가 필요해요? 정확한 정보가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다만 이제 앞으로 어떤 또 이슈가 나와줄 것인지 다 선 반영된 것이 아직은 정확히 모르고 있는 시점에서 당연히 지금 불안할 수밖에 없어요. 요즘 시장 장세가 그렇거든요. 워낙 변동성이 심하다 보니까 또 마음이 흔들리죠. 앞으로 나올 게 호재가 나올지 악재가 나올지도 모르니까 당장 지금 자리에서 팔지 살지 그대로 가져갈지 판단이 안 되실 텐데요. 다시 한번 차트로 한번 돌아와서 오늘 이 자리죠. 오늘 시간에서 상승한 자리로부터 과연 주가가 내일 올라갈 수 있을지 떨어질지 유지할지 부분입니다. 자, 근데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요, 고민하실 필요 없으시고요. 앞으로 어떻게 제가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그 방법과 더불어 충분한 또 피드백 가능하니까요. 특히 이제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다시 한번 주가를 흔들면서 올라갈 텐데 여기에 맞는 세력들의 움직임, 그 매매 동향에 대해서 또 앞으로 나오실 추가적인 호재와 악재 제가 다 공유해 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특히 여러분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반드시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늘 언제나 그랬다는 듯이 확실히 추세를 잡아주면서요. 가장 중요한 것보다 이렇게 믿고 가져온 정보가 없다 보니까 계속 파란불 켜시면 매도할 수밖에 없는 거죠. 지금은 다르죠. 확실하게 주가를 띄울 수 있는 이런 상승 재료가 있느냐 없느냐, 이게 정말로 중요한 부분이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강력한 모멘텀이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에코아이입니다. 정보는 무료니까요. 공일공 팔공구구 자, 삼오팔팔 번으로 에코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어요. 빠르게 여러분들 선택과 집중이에요, 여러분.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해도 다 서로 수익률이 다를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여러분? 바로 정보를 받는 이 타이밍입니다. 그래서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부분이니까 여러분 확실한 기회 놓치지 마시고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에코아이구 정보는 무료니까요. 공일공 팔공구구 자, 삼오팔팔 번으로 에코라고 남겨놓으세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탄소 주식 중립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요. 앞으로 좀 기대하는 마음으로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또 성투의 결과물로 올 한 해만큼 좀 대박난 한 해 되기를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여러분 드리려고 특별한 또 선물 준비했거든요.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챙겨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일월을 맞이해서 이천이십사 년도 바로 새해 대박나는 정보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특히 일월달 여러분 복 많이 좀 받으시라고요. 바로 급등 종목인데요. 황금주로 불릴 수 있을 만큼 굉장히 기대가 되는 종목인데요. 딱 한 종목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미리 이것만 좀 알고 가시게 되면요, 그 이상의 충분히 기대와 또 수익을 보장받을 수 있는 정말 대단하고 특별한 종목이기 때문인데요. 특히 이런 분들 여러분 영상 보신다면 손절 없이도 수익 낼 수 있는 정말 절호의 기회라는 겁니다. 바로 현재 여러분 어때요? 마이너스로 힘들어 하신다는 분 계시죠? 아니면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또 여기에 더 이상은 나는 손절 없이 좀 지속적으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해당되고요. 특히나 최소 원금 내지는 계좌 회복을 좀 바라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영상을 보시면 리스크 없이 직접 손절 없이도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럼 이 종목, 그래서 지금이 바로 절호의 기회라는 거죠. 특히 이 종목은요, 특징들이 좀 있는데 저점 공략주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닥에서부터 쭉 찍고 난 이후부터 서서히 오르기 시작하더니 쭉 상승하고 있는 이런 패턴. 특히 대장주죠. 여기도 상승 재료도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다양한 이슈와 더불어서 대형 호재가 무려 다섯 개입니다. 특히 여러분 강세를 보일 수 있는 가능성, 로봇, 에이아이, 이차전지, 반도체까지도 여기도 거대한 중국 자본이 개입이 되어 있는 관련주라는 거죠. 이미 일월 바닥권에서부터 급등 시그널 즉 포착이 됐고요. 현재 대시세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특히나 최근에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급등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을 보시면 되는 건데요. 바로 자 이렇게 바닥을 충분히 다지면서 매집한 이후부터 이렇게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오르는 그 고점을 찍는, 그래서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죠. 특히 여러분 대표적으로 보시게 되면요, 제이의 또 루닛이 될 수도 있는 굉장히 중요한 종목이거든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바닥 다지고 나서부터 우상향으로 올라가면서 크게 고점에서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패턴. 특히 여러분 저점에서부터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계속적으로 상승하는 가운데 쭉쭉 치고 올라가면 정말로 빠르게 올라가면 결국 고점에서 수익 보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또 루닛처럼 미리 가져온 이거보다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좀 어마어마한 큰 수익을 안겨주기에 이번 기회만큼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 여러분, 특별히 제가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또 제이의 시노펙스 종목도 충분히 바닥을 다지고 난 이후부터는요, 오름세를 보이더니 이렇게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쭉쭉 치고 올라가서 고점도 찍었습니다. 특히 저점에서부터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계속적으로 상승하면서 빠르게 올라가면서 고점에서 수익을 보신 분들, 마찬가지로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가능성도 점점 커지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 종합해 보면 절대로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특히 이 정도로 말씀을 좀 드렸으면 여러분 얼마나 더 믿음이 가는 종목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그리고 또 무엇보다 이 급등 종목은요, 몇 가지 특징이 있는데 유보율이 무려 오천 퍼센트가 넘습니다. 이 얘기는 뭐다? 보통 한 기업이요, 천 퍼센트만 돼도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거든요. 그러면서 슈팅도 한번 크게 나와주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 되면요, 이 세력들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세력 바닥에서부터 이미 매집 완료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바로 백 퍼센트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도 매우 높다는 거죠. 생각해보세요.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자리를 지킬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몰라요. 그럼 그래서 이 종목을 집중해야 되는 거고요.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지금 올라오고 있다는 것이죠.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두셔야 되는 겁니다. 아직 아무도 몰라요. 시장도 아직 모르고요. 특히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어렵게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인데요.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요. 뿐만 아니라 이 자본금과 더불어서 자본 총계도 굉장히 좀 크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나오게 되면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도 정말 높고요. 더군다나 또 품절주입니다. 물량 거의 없다. 애초에 주식가 많지 않다 보니까 뭐 나중에 여러분 기사 뜨고 또 무중한다고 뭐 인수합병 나오고 이렇게 기사로 접하고 나면 이미 늦는다는 거죠. 뒤늦게 또 높은 가격에 매수가 걸어놔도 여러분 소용이 없습니다. 들어가기 힘들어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 미리 준비하시라고 가져온 거거든요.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정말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될 때 우리 주주님들 여유롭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무조건 알아가시는 걸 추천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럼 당연히 여러분들이 바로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바로 올해 일월, 또 새롭게 시작하는 한 해잖아요. 바로 텐버거 될 수 있으면서 황금주, 여기에 로봇과 에이아이, 또 이 차 전지, 또 반도체와 더불어서 중국 자본까지 개입이 되어 있는 딱 한 종목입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이런 테마주들이 굉장히 강세를 보일 수 있다. 결국 일월 달에 주로 테마주, 바로 원픽이 바로 이 종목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이렇게 매번 추천 종목을 보내드리다 보니까 아낌없이 저한테 또 깜짝 인증샷 또한 보내주시고 계시거든요. 자, 이렇게 항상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각각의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내용들을 담아서 보내주신다는 거 늘 감사드리고, 여러분 변함없는 이런 아낌없는 성원, 저도 힘을 받고 여러분들도 수익 얻고 서로가 상부상조할 수 있는 중요한 여러 가지 또 이벤트가 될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나도 일월 달만큼 정말로 주인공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특히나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좀 위해서 제가 텔레그램방과 또 카톡방도 자유롭게 운영하고 있거든요. 편하게 좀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셔도 되는 겁니다.
자, 자세히 좀 안내 여러분 제가 이렇게 설명드리고 있거든요. 자, 앞에 보시면 여러분 바로 새해 쭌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바로 텔레그램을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다는 거, 자세한 거는요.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바로 앞에 이게 텔레라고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는 겁니다. 선착순으로요. 그럼 제가 여러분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으로 제가 여러분 텔레 주신 분들을 위해서 특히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방이 따로 있고, 또 여기에 누구나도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모든 건 다 뭐예요? 무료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고민하지 마시고요. 편하게 입장하시면 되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또 다른 채널 바로 이 카톡방도 지금 함께 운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매번 추천주도 받아보시고 여러 가지 내용들, 정보, 또 이슈가 될 만한 내용들, 특히 우리 주린이 시절 때 난 공부 좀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여기 다 내용들 정리해놨으니까 여러분 참고하셔서 도움받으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 이렇게 정보 좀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 내지는 추천 정보 반드시 받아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요, 망설이지 마시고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이 번호로 그냥 급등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는 분들 제가 빠르게 정보 바로 공유하면서 특히 추천 종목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요. 집중하셔서 받아보시고요. 일월만큼 정말 여러분 새해 대박 나는 그런 여러분 주인공 다 되시기를 바라면서, 특히 무료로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러분 모두 앞으로도 새해 변함없이 또 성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